좋은 거 즐비한 서산입니다. 아, 제가 한 번씩 계속해서 찍어드리는데, 나무가 여기 사장님은 정말 사랑으로 사랑으로 키우시고 사랑으로 작수하시고, 아, 예사롭지 않아. 이런 공작들 공작들 필요하신 분들 퀄리티 있는 것들 싸게 요거 나갔을 때, 여기 물품 번호가 몇 번이더라 나가 있는데, 어, 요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물품 번호가 정원스케치 육백, 어, 육백십이 번 나가 있네. 육백십이 번 제가 최종 화면에 그 붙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퀄리티 있는 배롱나무 이런 거 있잖아. 아, 좋죠. 어? 아, 꽃색깔도 좋고 오늘도 수격에서 이렇게 곡 긴장곡 틀어낸 거 보십시오. 아, 이런 특별한 배롱나무 어, 필요하신 분들 어, 오세요. 여기 서산입니다. 서산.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번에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의 사진과 금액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갑니다. 가는데, 아, 잘생겼죠? 가는데 경비는 발생합니다. 물품번호 천삼백육십팔 번 수사해당. 수사 하는 수사. 봄의 깡패. 아, 봄의 황제 수사해당입니다. 당당하게 생겼어요. 당당하게. 아, 잘생겼죠? 그리고 여기 배롱나무가 정말 많아요. 많고 정말 퀄리티 있어요. 저 긴장곡 보세요. 배롱나무 삼십, 그냥 봐도 그 눈으로 봐도 삼십오 점. 자, 에이치 에이치, 아, 이거 수사할 거, 수사, 수사. 에이치 에이치 여기 사진. 아, 근데 사, 사진보다 아, 잘생겼죠. 십오 점 나와, 십오 점. 예? 딱 정원수형으로 딱 올라와서, 그죠? 일 미터, 이십 미터 분지되면서 딱 정원수형으로 딱 작수가 되어 있고 안에 가지 많고, 그죠? 자, 에이치 여기 사진 삼 미터 나옵니다. 삼 미터. 자, 근경 사진. 어, 근데 여기 진짜 접자리가 안 보여. 아무리 봐도. 십오 점 나옵니다. 작지 않은 거예요. 누차 말씀드리죠. 지름이라고. 둘레가 아니고 지름에 십사니까는 십, 아, 십오니까는 십오 곱하기 삼 점 삼을 하면 둘레의 길이가 나옵니다. 어, 나무는 근원경, 직경, 근원 직경을 재는 겁니다. 더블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 이 미터 나옵니다. 자, 제가 그, 그 보령에서 왜 그 서부해당 했잖아. 열매 요만하잖아. 어? 서부해당은 어떤 분들 서부해당이랑 그 같은 거래. 아, 틀려요. 수, 수사해당은 열매가 작고 서부는 대실입니다. 그리고 어, 수사는 약간 땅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거 이렇게 되고, 어, 서부는 우리 아들처럼 파딱 씁니다. 꽃이. 그래서 하늘을 보고 있고 그것만 보더라도 확연하게 틀려요. 근데 나무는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목대 자체도 틀리죠. 음, 이제 어, 어, 근데 이, 그 일부에서는 같은 나무라고 하시는데 아니에요. 분명히 틀립니다. 꽃 자체도 틀려요. 보시면. 자, 이 수사해당 봄의 깡패입니다. 요즘에 가장 애목하고 가장 핫한 수종이죠. 이 삼월달 되면 여기서 전부 꽃이에요. 전부. 아마 안제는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굳이 적토마가 어, 설명 안 드려도 수사는 어, 다 알고 계세요. 어, 그래서 이 안까지에, 안까지가 얼마나 많이 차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이 주간의 흐름이 어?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 그, 그것만 보시는 거예요. 어, 이거는 뭐 믿고 가는 거고, 가격이 착하게 나왔어요. 여기 사장님은 내가 늘 그래. 여기 사장님은 딱 정확해. 사장님 이거 얼마냐면 오천원으로 가, 가격이 딱 나와. 그게 즉흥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딱 정확히 부르는 가격이에요. 오천원으로 나와야 돼요. 얼마입니까? 얼마 딱 나와요. 근데 한 달에 와서도 오, 얼마입니까? 딱 나와. 그대로 나와요. 아, 이게 지금 많은 나무 숲에 있어서 그렇지, 이게 딱 꺼내놓고 담, 어, 여기 단목대로 독립수로 딱 그 정원에 한 캔에 딱 갖다 놓으면요, 아, 집 밥벌이 한다니까. <laughs> 아, 집 밥벌이 해. 어, 집 밥벌이 해. 목대도 십오 점이면 작지 않은 거고 아주 당당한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그리고 봄, 봄에 어, 개화됐을 때, 아, 그거를 유추해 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황홀경입니다. 황홀경. 수사해당의 그, 어, 만개하면은요, 황홀경이에요. 제가 지금 수사해당도 많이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 한 번씩 찾아보셔갖고, 어, 보세요. 꽃, 꽃 폈을 때 찍은 영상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참고해 주시면요, 너무 매력에, 수사해당 매력에 빠져보세요. 절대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어, <laughs> 이 매력 덩어리 수사해당 주인은 어디 계십니까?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톡토마스입니다. 안녕. 아, 이렇게 해야겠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안 하고 이렇게 해야겠네. <laughs> 안녕.